안녕하세요, 홍윤화입니다. 제가 우리 반려견 망망이를 키우고 있잖아요. 그런데 요즘 느끼는 게 이 반려동물을 위한 제품이나 서비스가 정말 많이 발전하고 있다는 거예요. 특히 영양제. 저희 망망이는요, 예전에 좀 편식이 심해가지고 좀 건강이 걱정되기도 했었는데, 근데 요즘은요, 영양제가 너무 잘 나와서 제가 그런 걱정을 조금 덜었습니다. 특히 이번에 마이루틴 플레이를 하면서 좋은 영양제를 하나 알게 됐는데요. 바로 디어랩스의 울애기 쌩쌩이라는 종합 영양제예요. 알고 보니까 너무 좋은 제품이더라고요. 자, 우선 짠! 이 울애기 쌩쌩 하나로 눈, 피부, 관절, 면역력, 그리고 장 건강까지 총 5곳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다고 해요. 너무 좋죠? 강아지들 영양제 먹이기 정말 쉽지 않잖아요. 요걸 막 하나하나 이렇게 다 챙기려면 가격도 가격이고 애들한테 약 먹이는 것도 이게 얼마나 번거로운데요. 요거를 모아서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요, 아유, 우리 귀염둥이가 영양제를 잘 안 먹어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? 울애기 쌩쌩 종합 영양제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울애기 쌩쌩은요, 오리고기를 사용해서 우리 귀염둥이들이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이 오리고기도 알러지 최소화를 위해 가수분해 오리고기를 사용했다고 해요. 그러니 뭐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 거죠. 자, 요렇게 보시면요. 오, 짠! 이렇게 귀여운 뼈다귀 모양이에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근데 이게 귀여운 게 다가 아니에요. 짜자자잔! 오, 이렇게 손으로도 쉽게 갈라질 만큼 부드러워요. 그래서 이가 약한 아이들이나 노견들도 쉽게 먹을 수 있어요. 약국에도 입점했을 만큼 믿고 먹일 수 있는 영양제고요. 리뷰를 보면 좋은 후기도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망망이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 아이는 눈으로 보이는 것 말고 속 건강 관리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에게는 짠! 울애기 쌩쌩 이너 플러스를 추천해드립니다. 이 이너 플러스는 고객들의 요청을 받아 만들어진 버전인데요. 이너 플러스라는 이름처럼 기관지, 심장, 신장, 간 등 이 내장기관 네 곳을 관리해주는 영양제예요. 다음은요, 요 스틱! 울애기 쌩쌩 종합 영양제와 이너 플러스 두 가지를 합쳐서 만든 영양제거든요. 이 고양이들이나 이가 약한 강아지들을 위해 짜먹는 형태로 만들어졌답니다. 다음은 울애기 쌩쌩 종합 유산균이에요. 반려동물도 유산균을 챙겨야 하는 거 다들 아시죠? 울애기 쌩쌩 유산균은요, 세계 3대 유산균 원료인 캐나다 랄러먼드사의 유산균을 사용했대요. 한 포에 100억 CFU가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요.
10kg 이하인 아이들에게는 하루 한 포, 10kg 이상인 아이들에게는 하루 두 포 먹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울애기쌩쌩 제품은요, 전부 고양이도 먹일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여러분, 반려동물은요, 우리의 소중한 가족이잖아요. 울애기쌩쌩 영양제로 아이들의 건강 미리미리 관리해 줍시다.